저는 김정출 영덕 고향 Trot man입니다. 저는 김수련 가수님 실시간 방송에서 스페로입니다. 오늘은 영종도가 아니고 월미도에서 유람선을 타고 저 영종대교를 지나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. 우리 김수련 가수님은 매주 월, 수, 금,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은 밤 10시부터 12시까지 방송입니다. 그리고 하, 목, 토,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은 11시부터 방송합니다. 요즘 참석하셔서 놀러 오시면 아주 좋은 구경이 있습니다. 트로트의 진가를 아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꼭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김정출 영덕 고향인 Trot man입니다. 감사합니다.